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먼저 반인권적 국가범죄의 시효 등에 관한 특례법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팔십팔 표, 부 백십 표, 기권 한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윤석열 정부의 내란 행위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칠 표, 부 백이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명태균과 관련한 불법 선거 개입 및 국정농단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특, 아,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칠 표, 부 구십팔 표, 무효 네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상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육 표, 부 구십팔 표, 기권 한 표, 무효 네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지방교육재정교부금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 표, 부 백오 표, 무효 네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초중등교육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이 표, 부 백오 표, 무효 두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이백십이 표, 부 팔십일 표, 기권 네 표, 무효 네 표, 두 표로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 방송통신위원회 설치 및 운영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 제이의 건은 총 투표수 이백구십구 표 중 가 백구십이 표, 부 백네 표, 무효 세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 다음으로 박성준 의원 등 백칠십 인으로부터 감